가을, 가을, 독서의 계절. 가을을 우린 흔히 독서의 계절이라고 말하죠. 그런데 왜 책이 안 읽히는 건데? 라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락서입니다. 어느덧 10월이 끝나가고 있죠? 이제 진짜 11월이 코앞이고 뭐 얼마 안 있으면 가을도 끝날 것 같아요. 최근에 보니까 뭐 가을이라고 이제 독서의 계절 뭐 이게 키워드 딱 나오면서 책 이야기 하는 곳들이 왕왕 있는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왜 우리 늘 이야기 하잖아요. 가을은 독서의 계절, 가을은 독서의 계절. 그런데 제가 건너 듣기로도 왜 가을이 독서의 계절이란 말이 생겼냐 뭐 이런 이야기에 대해서 가을에 사실은 독서를 제일 안 한다. <laughs> 가을에 책을 제일 안 읽기 때문에 출판사들이 억지로 가을에라도 좀 책을 읽어라 라는 느낌으로 그 슬로건을 만들었다. 그리고 그게 퍼졌다 뭐 이런 이야기들도 있긴 하더라고요. 그게 뭐 진짜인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듣긴 했었는데 진짜일까요? 가을은 독서의 계절이란 말이 책을 많이 읽어서가 아니라 책 좀 읽어라는 뜻이었을까요? 근데 그게 꼭 틀린 말은 아니라고 느껴지기도 하는 게, 10월 되니까 책이 안 읽혀요. 아, 미치겠어. 왜냐면 9월 달까지만 해도 괜찮았거든요. 근데 뭔가 10월 초에 연휴가 좀 길게 있었잖아요. 대전 내려가고 저도 좀 쉬고 오다 보니까 이상하게 책이 안 잡히네. 이번 달에 그래서 한 뭐 제 생각에는 4-5권 정도밖에 못 읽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물론 이것도 일반 기준으로 많은 거긴 하지만 뭔가 제 기준으로 봤을 때는 너무 적게 읽었다 싶긴 하거든요. 그래서 역시 가을인가? 가을은 독서의 계절이라더니 역시 그런가? 이렇게 안 읽힐 수가 있나? 이런 생각을 좀 하긴 하게 됩니다. 제가 라이브 할 때도 그래서 뭐 다른 분들한테 책이 너무 잘 안 읽혀요. 책택인가 봐요. 뭐 어떡하죠? 뭐 이런 이야기를 이제 농담 삼아 하곤 했는데 뭐 다 하나같이 <laughs> 맞아요. 저도 안 읽혀요. 그런 이야기 하시는 거 보면은 아, 나만의 일은 아니구나 라고 생각이 들기도 하고, 사실 책이 원래 잘 읽히는 달은 좀 드문가 싶기도 하고요. 제가 그래서 이제 뭐 독서 모임 도서 읽고 뭐 이것저것 좀 읽다가 최근에 아, 좀 어떻게라도 재밌는 책을 읽어봐야겠다 간만에 라고 생각을 해서 예전에 출판사로부터 받아놨던 스릴러? 어떤 범죄 스릴러? 이런 책을 한 권 펼쳤어요. 근데 진짜 잘 읽히더라고. 아니, 그 전까지는 어떤 책 읽으면서 막 졸고 이런 경우들이 있었는데 간만에 이 장르 소설의 <laughs> 그 짜릿한 도파민 맛을 보니까 아, 그냥 페이지가 쑥쑥 넘어가던데요. 진짜 한 두 번 읽으니까 다 읽었어요. 400페이지가 넘는 장편이었는데. 그리고 물론 이제 어떤 읽을 때 그 짜릿함, 도파민, 어떻게 흘러갈까 책장이 이제 궁금해서 쭉쭉 넘기는 맛은 있었지만, 물론 그 앞전에 읽었던 다른 이제 뭐 좋은 작품들, 아니 뭐 좋은 작품이라고 말하긴 좀 그런데 제가 읽었던 뭐 도라부르라든지 이런 작품들에 비해서는 어떤 문장이 주는 감동이나 표현이 주는 섬세함 이런 것들은 느끼지 못했지만 그래도 읽는 재미만큼 확실하구나라는 생각도 하긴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왜 이럴 때 가끔 이제 끼어서 산문집이든 장르소설이든 이렇게 스토리가 주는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책들을 중간중간 읽어야 되는지 새삼 좀 느끼기도 했던 것 같아요. 제가 최근에는 물론 뭐 SF 읽고 하긴 했었지만 요즘에는 뭔가 좀 진중한 작품들 위주로 읽어왔다 보니까 그래서 혹시 졸렸나? 잘 안 읽혔던 건가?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요. 저야 출판사에서 가끔 책을 뭐 보내준다 이렇게 연락이 오긴 해요. 근데 안 받아요. 제가 왜 안 받냐면은 뭐 그냥 이제 호의로 책을 보내주신다는 거일 수도 있긴 하지만 제 입장에서는 약간의 부담도 없는 건 아니기도 하고 또 당연히 홍보를 바라고 보내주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근데 내가 굳이 책 한 권 받고 홍보를 해주기도 좀 그렇고 뭐 이게 출판사 물론 잘 되면 좋은 일이기야 하지만 뭔가 진정성 문제도 있고 여러 문제가 좀 있잖아요. 그래서 책을 단순히 증정해 주시는 경우에는 간혹 가다가 받기도 하는데 그게 아니라 웬만하면 거절을 하는 편이긴 하거든요. 그냥 내가 관심 생긴 책이면 제가 사서 읽어보겠습니다 하고 이제 답변을 드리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많은 책을 거의 받지는 않고 1년에 몇 권 안 받긴 하는데 그래도 받은 책들은 한창 쌓아놓는단 말이죠. 잘 안 읽고 내가 산 거 먼저 읽고 내가 관심 있는 거 먼저 읽다 보니까 이게 어떤 책장 밑에 이렇게 쌓이곤 하는데, 최근에 이제 장르소설 한 권 읽었으니까 그런 책들을 다시 꺼내서 읽어봐야 되나 라는 생각도 좀 들기도 해요. 그리고 받자마자 바로 뭔가 읽고 딱 그러기엔 좀 그렇고 나중에 한참 시일이 흘러서 읽고 뭔가 진솔한 리뷰를 할 수 있으면은 그때쯤이면 출판사도 안 보지 뭐 약간 아쉬운 소리에도 넘어갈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해가지고 요즘 최근에 그 책 읽으면서 다른 좀 쟁여놨던 책들도 읽어볼 필요가 있겠다 싶기도 합니다. 이게 늘 북튜브 생활을 하면서 딜레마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물론 책을 뭐 신간도 읽고 싶고 하긴 한데 출판사에서 보내준다고 했을 때 이거를 곧이곧대로 받아서 그냥 하하호호하고 리뷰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 뭐 여러분들이 저를 보시는 여러 이유 중에 또 북튜브를 찾는 이유 중에 솔직한 리뷰나 뭐 많은 책 이야기가 있잖아요. 근데 이제 출판사로부터 책을 받는 경우에는 아무래도 조금 그런 부분들이 제가 이제 아무리 잘 한다고 해도 의심이 받거나 뭐 이런 부분들이 있을 수 있다 보니까 당연히 저도 고르고 고르거나 이제 좀 신중하게 선택을 하게 되거든요. 뭐 어쩌다 보니까 이야기가 여기까지 흘렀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가을이 돼서 좀 책이 잘 안 읽힌다는 것과 더불어서 아까 이제 뭐 독서의 계절이라고 이야기할 때 요즘 14F인가라는 MBC 산하 채널인가? 유튜브 채널이 있거든요. 거기에서 책책책 책을 읽으시다가 다시 하는 거예요. 가을 특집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어차피 몇 회 안 할 것 같긴 해요. 제한적으로 프로젝트성으로 기획하고 얼마 전에도 작년인가도 했었나 싶긴 한데 저번에 찰스엔터님 유튜브 나오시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최근에 미주 아이돌 미주가 나와가지고 같이 김용만 이 개그맨이랑 같이 이제 컨텐츠를 찍더라고요. 약간 자막 스타일도 옛날 그 책책책 책을 읽읍시다 그 스타일에 딱 맞게 약간 올드한 감성 맞춰가지고 지금 재밌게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막 돌아다니면서 이번엔 광화문 나가서 인터뷰하고 막 여기저기 가고 서점 가고 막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더라고요. 아, 그거 보니까 우리 어린 시절에 책책책 책을 읽시다 진짜 유행했었지, 재밌게 봤었지 이런 생각도 들고, 그리고 또 집집마다 그 책들이 무조건 있었잖아요. 책책책 책을 읽읍시다. 그래서 그게 뭐 참 좋은 영향도 있었죠. 전 국민이 많은 독서 열풍을 일으키던 참 좋은 영향도 있었는데 또 한편으로는 뭐 그런 말도 있었대요. 왜냐면 이 책을 한 권 딱 꼽는 순간 그게 베스트셀러가 되니까 다른 출판사들에서 불만을 품는 거야. 이게 참 원래 남이 잘 되면 배가 아프다고 약간의 형평성을 고려할 수밖에 없는 거지. 마치 노벨문학상을 수상하는데 아, 이번에 아시아 줘야 돼? 유럽 줘야 돼? 아, 여기 안 받았는데 여기 줘야 돼? 이런 거를 고려할 수밖에 없는 것처럼 그 당시에 아마 여러 이제 출판사의 한 권을 선정함에 있어서 좀 상당한 고충이 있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긴 해요. 뭐 이번에 유튜브에서 하는 책을 읽읍시다는 뭐 그런 컨텐츠는 아니긴 하지만 뭔가 야외에 나가서 시민들이랑 또 섭외된 사람들이랑 막 이렇게 대화를 나누는 걸 보면서 아, 나도 저걸 한번 인터뷰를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문제가 크게 있는 게 뭐냐면은 나는 밖에 안 나가. 이게 원래 진짜 책 좋아하는 사람들이 다 그런 건 아니에요. 다 그런 건 아닌데 원래 책 덕후라고 하면 약간의 그 내향인이 좀 많기도 하고 집에 박혀있는 집돌이, 집순이들이 좀 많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저도 밖에 안 나가도 어떻게 만나겠어. 응? 그 팀이 교보문고랑 이렇게 아주 우리 집 앞에 올 리가 없잖아. 그러니까 나도 광화문 갈 일이 없고, 그래서 뭔가 이렇게 보면서도 아, 부럽다 하지만 나는 어차피 안 되겠지 뭐 이런 <laughs> 생각도 들기도 하고, 그래서 괜히 독서의 계절이라고 하니까 뭐 이것도 생각하고 저것도 생각하면서 그런 괜히 이상한 감상에 빠져보기도 됐던 거고요. 약간 이 멜랑콜리한 감정의 이유가 무엇이냐, 가을이라서 그런 것이냐 뭐 이렇게 이야기하기에는 좀 복합적인 이유도 있는 것 같아요. 오늘은 뭔가 <laughs> 책 이야기보다는 주절주절 이야기를 늘어놓게 되는데, 최근에 이제 아마 내일이다. 내일쯤에는 제가 오프라인 독서 모임을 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진짜 간만에 저번에 원래 8월에 했어야 됐는데 한번 건너뛰고 10월에 이번에 오프라인 독서 모임을 다시 좀 하게 되었죠. 근데 말씀드린 대로 10월에 연휴가 끼어 있기도 했고 저도 뭔가 마음이 다잡히지 않은 상태에서 좀 늦게 공지를 했어요. 한 언제 공지? 2주도 안 됐나? 되게 좀 늦게 공지를 드렸던 것 같긴 해요. 한 10일 전에? 그러다 보니까 이게 좀 모집이 쉽지 않긴 하더라고. 이게 되게 짧은 책이고 좋은 책이긴 하죠. 전 진짜 나중에 이제 다음 주에 한번 월말정산에서도 한번 말씀드릴 것 같은데 진짜 꼭 읽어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책이에요. 너무 좋고 저는 한 3번 정도 읽은 것 같은데 읽을 때마다 진짜 잘 쓴다, 좋다 이 생각을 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조금 짧은 책이니까 또 좋은 책이니까 좀 덜 알려진 책이고 모임을 하면 재밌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이번에 모임을 열었는데 아마 저번 8월에 한번 안 열었던 여파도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번에 연휴가 낀 여파도 있는지 모집이 잘 안 되더라고요. 좀 마음이 아프게도. 이게 모집이 안 되면은 뭐 저 개인적으로 당연히 조금 이제 실의에 빠지게 되는 그런 부분들도 있긴 해요. 뭐 당연히 없을 수는 없지. 내가 야심차게 모임을 딱 열었는데 아무도 오지 않으면은 좀 그게 쉽지 않잖아요. 근데 또 한편으로는 더 죄송한 마음이 드는 거는 어쨌든 신청하신 분들이 있고 그분들과 같이 모임을 하는데 어떤 그 풍성함이 조금 적을 수 있잖아요. 되게 이제 몇 명이나 소수의 인원을 가지고 모임을 하는 건 언제든 가능한 일이긴 하지만 뭔가 더 다양한 사람들의 이야기나 이런 것들을 제공해드리지 못한다는 이 모임장으로서의 어떤 죄송함, 내가 과연 이 유료 모임에 대한 돈값을 했을까? 뭐 이런 마인드, 그런 것들이 좀 많이 아쉽기도 해가지고 개인적으로 그런 부분이 약간 마음이 아프긴 합니다. 근데 뭐 제 탓이긴 해요. 8월 달에 한번 어줍지 않게 좀 어쩌다 보니까 건너뛰게 되기도 했었고, 그러니까 이게 꾸준히 해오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도 생각을 좀 하게 되는데, 그러고 더구나 늦게 공지도 이번에 했고, 12월 달에는 할 수 있을까? 또 연말이라서 바쁠 것 같긴 한데, 이번에 이렇게 좀 모집이 덜 되었다고 하더라도 사실 꾸준히 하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거는 뭐 여러분도 저도 잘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내년에도 가능하면 오프라인 모임은 계속 할 생각인데 좀 미리미리 해야겠죠? 쉽진 않겠지만. 그리고 그때도 아마 미리미리 안 할 거예요. 높은 확률로. 근데 말이라도 해보는 거지. 그래야 좀 그나마 조금 미리미리 할 거 아니야. 최근에 제가 이제 밖을 나가면서 좀 멀리 간 적이 있어요. 지하철 타고 1시간 좀 넘게 이동을 한 적이 있었는데, 사실 서울에서 지하철 1시간은 뭐 아무것도 아니긴 하죠. 근데 뭔가 이동하면서 노래를 듣거나 할 수 있는데 어쩌다 보니까 라디오 같은 걸 듣게 되었어요. 그 주호민 작가 있잖아요. 주호민 작가가 하는 뭐 주펄의 뭐 펄이 빛나는 밤인가? 그런 라디오 프로그램을 주호민 작가가 하거든요. 엄밀히 말해서 정식 라디오 같은 거라기보다는 그냥 사연을 받아가지고 유튜브에서 이제 틀어주고 읽어주고 노래 틀어주는 이런 식의 라디오를 진행하는 거, 팟캐스트라고 해야 될까? 근데 그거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가다가 이제 듣게 되었는데, 생각보다 되게, 저 원래 지하철 같은 거 타면 무조건 자거든요. 아무것도 안 하고 자요. 근데 이게 듣다 보니까 사연이 궁금해서 잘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한편 생각이 든 게, 라디오 같은 걸 하면 참 재밌겠다. 라디오 같은 걸 뭔가 사연만 있으면은 받아가지고, 저도 매번 이 생방송 하니까 라디오 진행하면 참 재밌겠다 이 생각을 하게 되는 거야. 근데 문제는 뭐냐? 하고 싶어도 사연이 없어. 사연을 내가 만들어낼 순 없잖아. <laughs> 사연을 제가 뭐 억지로 일주일에 막 몇 편씩 해서 만들어내가지고 라디오를 진행할 수는 없다 보니까 결국에는 규모의 문제이긴 하죠. 사연만 있으면 라디오를 또 해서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또 규모가 있어야 되고, 약간 이제 무슨 1984의 프롤레타리아 독립 뭐 혁명 이 문제처럼 우로보로스 마냥 꼬리에 꼬리를 무는 느낌인데, 아무튼 막 이동하면서 라디오 같은 걸 해보면 좋겠다, 재밌겠다 상당히 생각이 들더라고요. 해외에서는 저는 사실 라디오가 되게 사장된 매체라고 어느 정도 생각을 했었는데, 여전히 좀 인기 있고 잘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생각보다 이제 운전하시는 분들, 이동하시는 분들이 라디오를 되게 많이 듣는다고 해요. 특히나 해외 같은 경우는 이동 시간이 긴 경우들이 있잖아요. 미국 이런 데 보세요. 막 5시간, 6시간 동안 운전하고 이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케이스들이 라디오를 주로 듣다 보니까 지금에서도 팟캐스트나 라디오가 상당히 주요 매체 중에 하나인가 보더라고요. 물론 통계적으로 확인한 건 아니긴 해요. 얼마나 그러면 이게 몇 퍼센트의 비중을 갖고 있고 이렇게 확인하진 않았지만 여전히 라디오가 아무튼 유효한 매체다. 어떤 상황에서는. 또 요즘은 유튜브를 많이 보시긴 하지만 그냥 일하면서 틀어놓는 용도로 들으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여전히 그냥 소리로 운용되는 매체가 좀 힘을 완전히 잃지는 않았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라디오 언젠가 사연만 있으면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 근데 나 커뮤니티가 있긴 하잖아. 옛날에는 제가 이제 메일로 다 수집을 했어야 되니까 당연히 참여도가 쉽지 않고 여러분들 참여하기가 쉽지 않았는데 지금은 이제 락서 채널에 유튜브에서 지원하는 기능이 커뮤니티라는 기능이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도 이제 매주 일요일마다 지금 여러분들이 올려주신 한 주간에 어떤 책들을 읽을 거예요, 어떤 책들을 샀어요, 어디를 갔어요, 뭘 먹었어요, 이런 것들을 사진을 보면서 같이 이제 한 시간 쭉 떠드는데 시간이 진짜 잘 가요. 사실상 그게 라디오네, 생각해보니까. 그게 사연이지. 근데 이제 그런 데다가 뭔가 라디오 사연을 받아서 한 주에 라디오를 딱 한 번이라도 진행하면 재밌겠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거기에 어떤 주기적으로 이벤트 같은 걸 열어서 뭐 커피 한 잔이라도 쏴드려야 되나 이런 생각도 하게 되긴 하더라고요. 제가 예전에 한번 내가 갖고 있는 뭐 오래된 책, 뭐 특별한 책 이런 이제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던 걸로 이렇게 영상으로도 만든 적이 있고, 근데 그때는 아무래도 메일로 받는 거다 보니까 많이 참여하시진 않았단 말이에요. 근데 다시 한번 그거를 주기적으로 개최해서 내가 가진 특별한 이야기를 담은 책이나 오래된 책이나 이걸 다시 한번 해보면 커뮤니티 이제 사진도 올라갈 수 있으니까 어떨까 좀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요. 어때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정말 오래되고 낡은 책 혹은 이야기를 갖고 있는 책, 이런 것들 이야기해 주시면 제가 라이브에서 딱 한번 해보고 또 컨텐츠로 싹 만들고 괜찮지 않을까요? 이제 사진 올릴 수 있잖아. 아직도 커뮤니티 어떻게 들어가시는지 혹시 모르신다면은 제 채널, 휴대폰에서 가능해요. 휴대폰에 제 채널 들어가셔서 커뮤니티 방문이라는 그 버튼이 있을 겁니다. 그것만 딱 누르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거기에 원하는 사진 올리고 글 쓰시면 되는데 한 다음 주쯤에 어때요? 이번 주는 너무 짧잖아. 지금 금, 토, 일. 내일 모레 너무 짧아. 다음 주 일요일 생방송 때 여러분들이 혹시 오래된 책, 이게 좀 가장 무난하게 시작하기 좋지 않나? 내가 가진 가장 오래된 책, 낡은 책, 가격이 충격적인 책이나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래서 오래된 책 사진 한번 올려주시면서 그의 어떤 간단한 코멘트, 사연 같은 거 보내주시면은 또 일요일에 커뮤니티 보면서 재미있게 그 컨텐츠 진행할 수 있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좀 즉흥적으로 지금 <laughs> 머릿속으로 생각하고 꺼낸 말이긴 한데 일단 한번 부탁드려 보겠습니다. 다음 주 일요일까지 내가 가진 오래된 책 뒤에 딱 그 초판인지 막 찍어서 시간 봐가지고 몇 년도 책 해가지고 사진 찍어서 커버랑 같이 올려주시면은 또 좋은 이야기, 재밌는 이야기 나눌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요거는 제가 기프티콘 정도? 커피? 고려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한번 공지를 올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네요. 그죠? 게시물로. 자, 이렇게 어쩌다 떠들다 보니까 또 한 <laughs> 수십 분이 흘러갔는데 오늘 이제 별 생각 없이 뭔가 책 이야기를 하기엔 다음 주에 월말정산 있으니까 월말정산 때 쭉 딱 굵직하게 책 추천하면 되겠다 싶어가지고 뭔가 지금의 기분을 담은 가을의 이야기를 나누고 싶었고요. 근데 정작 가을의 이야기라고 하는데 책 안 읽힌다 이야기, 약간 뭐 모집이 안 된다 투정 부리는 이야기, 뭐 이런 이야기만 좀 줄창 늘어놓은 것 같아서 <laughs> 죄송하긴 하네요. 하지만 뭐 아시다시피 가끔 이런 날이 있는 거잖아요. 그죠? 제 컨텐츠 보다 보시면은 중간중간에 갑자기 뜬금없이 이런 컨텐츠들이 끼어 있거든요. 이 컨텐츠라기보다는 그냥 주저주저 말하는 게 끼어 있거든요. 아, 얘가 좀 이번 주에 힘들구나 <laughs> 라고 생각을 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저도 이제 장르소설 다시 읽으면서 책에 대한 어떤 열정, 가을의 마무리를 더 잘하기 위해서 책을 읽어나갈 예정이니까요. 여러분들도 아, 책 안 읽힌다 이러셨다면은 지금 다시 한번 그래도 한번 라고 생각하셔서 좀 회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아마 금요일이니까 저 이제 지금 찍고 바로 올려야 되거든요. 바로 편집하러 가야 되는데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즐거운 책 구매, 독서까지 좀 쉽지 않나? 책 구매라도, 책 구경이라도 하시길 바라면서 전 다음에 또 <laughs> 책 영상으로, 다음 주에 월말 정산으로 아마 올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이 주절주절 알맹이 없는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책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들어가세요. 락파.